내가 보기엔 노력해서 재물이 들어오는 운세입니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53살 돼지띠들이 이 사람들이 머리가 아주 좋든지 머리가 아주 나쁘든지 그래야 되는데 중립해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구독 여러분들. 올해 계묘년에 돼지띠들이 힘든 일도 많아요. 근데 올해 초년의 운세가 별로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중립으로 나가는 운세입니다. 중립으로 가느니까 29살짜리는 올해는 내가 보기에는 직장 문제의 변동이 좀 있고 또 선후배들하고 또 내가 보기에는 말다툼이 있으니까 그런 걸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걸 조심하는 게 참고적으로 바라시고, 올해 건강 운세는 내가 보기에는 건강은 조금 안 좋아요. 스트레스 첫째는 받지 말아야 되고, 올해 29살짜리는 내가 보기에는 아홉수라고 다 나쁜 운세도 아니고 좋은 운세도 아닙니다. 근데 될 수 있으면 아홉수에는 좀 좌우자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41는 올해 작년에, 재작년에 내가 보기엔 고비가 좀 많았을 거예요. 근데 힘든 일이 많았지만 좋은 일도 생겨. 변동수가 있네요. 직장에 변동수가 있든지 가정에 변동수가 있든지 그런 변동수가 나오니까 올해는 마음 먹고 하시는 일이 내가 보기에는 잘 풀리겠으니까 방심하지 마시고 나는 잘 될 것이다 생각하고 하면은 이분들은 내가 뭐 걱정 없습니다. 예를 들어 월세에 전세에서 집 사서 가는 거예요. 좋은 일이 생기죠, 올해는. 그리고 문서운도 있고 부모 그늘에서 받은 재산이 없더라도 내가 보기엔 노력해서 재물이 들어오는 운세입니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53살 돼지띠들이 이 사람들이 머리가 아주 좋든지 머리가 아주 나쁘든지 그래야 되는데 중립해가지고 이것도 저것도 안 내고 이루지 못한 일이 많을 거예요. 돼지들이. 희망을 걸 수도 있어요. 나쁜 운은 아니에요. 그동안에 힘들었지만은 움츠리고 있지 말고 집 안에서 가만히 있지 말고 나가서 활동을 하셔야 돼. 활동을 해서 내가 활동한 만큼 대가가 오니까 올해 실망을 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나는 잘 살 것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이 그의 주문이거든요. 그런 용기를 가집시오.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네, 돼지띠 65살. 이분들이 천년고생을 해서도 노후는 좋아. 건강도 좋고, 시잘데없는 욕심을 내지 말아야 돼. 내가 적은 걸 갖고 내가 큰 것을 뭐 한 방에 터뜨린다 이런 그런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은 노후에 쪽박을 찰 수가 있어. 다 내리막을 탈 수가 있으니까 있는 거 갖고 내가 그냥 편안하게 살 것이다 생각하고 급하게 갈라 말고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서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꼭 좀 우리 돼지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네. 네. 네, 올해 계묘년에 돼지띠 여러분들 운세가 나쁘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또 나는 할 수 있다, 잘 될 수 있다 그런 용기를 가지시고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운이 좀 올해 운세가 좀 나쁜 해운입니다. 계묘년에 흑토끼가 까만 토끼이기 때문에 올해는 건강을 좀 많이 챙기시고 또 잃는 것도 있지만 얻는 것도 있으니까 용기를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